안녕하십니까, 결벽증카케어입니다. 오늘은 2011년식 에쿠스 VS380 모델로 소개해 드릴게요. 네, 지금은 제네시스 라인이 생겨서 G90이라든지 모델이 EQ900을 거쳐서 많이 나와 있는데, 그 당시 에쿠스 VS380은 명차라고 할 정도로 차가 굉장히 좋은 차였습니다. 자, 오늘 이 2011년식 에쿠스 VS380은 어떤 이유로 왔냐 한번 보시게 되면은 운전석에 일단 외형이 바뀌었죠. 많이 울었습니다, 가죽이. 10년이 넘어가니까 이런 현상이 보이게 되죠. 그리고 이 스펀지에 cushioning이 많이 내려앉았어요. 착좌감이 이제 다운될 정도로. 이 보시면 스펀지 숨도 없죠. 납작하니 거의 뭐 쿠션이라고 할 것도 없어요. 바로 그냥 스프링이 닿을 정도입니다. 차 명차고 아직 뭐 엔진 거뜬하고 문제없고 잔진동 하나도 없는 이런 명차에 이런 시트 어울리지 않습니다. 저희가 순정품으로 확실하게 바꿔서 다시 예전에 그 텐션 올려보겠습니다.
A few moments later.
네, 이렇게 2011년식 에쿠스 VS380 차량 순정형 가죽 시트 교체 한번 해봤습니다. 예, 이렇게 기존에 있는 스폰지 보강재, 납작한 스폰지 보강재, 예, 교체했고요. 너덜너덜하게 다 삭아서 이제 진짜 걸레입니다, 걸레. 자, 보시게 되면은, 예, 원래 기존에 나파 가죽 시트입니다. 새로운 보강재가 들어갔고요. 이게 두툼해졌죠. 현대 모비스 순정형입니다. 예, 이렇게 리무진 시트, 퀼팅 시트, 버켓 시트 같은 저희가 이제 디자인 쪽을 고려하시는 시트 외에도 순정형 시트도 작업이 가능합니다, 저희는. 그래서 이렇게 차종별로 다 모든 작업이 가능하기 때문에 언제든지 문의 주시면 다 새 것과 같은 순정 상태 찾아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